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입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하면서 하루하루 열심히 계단을 올라오고 계십니까? 어, 삼천 계단 꼭대기에 씨이오의 자리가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은 좀 몇 계단이나 올라가고 중간에 다리가 아프다고 혹시 쉬고 있거나 기권하시지는 않으셨습니까? 또는 잠시 가다가 옆길에 향기로운 냄새가 나서 술 냄 생각이 나서 옆길로 빠지지는 않으셨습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올라가는 길이 잘못됐다고 그러면 길을 바꾸실 생각은 있으십니까? 이게 늘 제가 성공학 강의를 할 때 많은 수강생들이 있을 때 하는 얘기 중에 몇 가지를 추려서 그냥 농담 삼아 던졌습니다. 여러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사셔야 되는 거 아시죠? 네, 진인사 대천명이란 말을 제가 몹시 좋아합니다만 실질적으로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멋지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시죠? 바로 인생은 재방송이 없기 때문입니다. 전 방송을 십이 년을 우연찮게 오래 했는데요. 직장생활 후에 이제 교수하면서 주로 이제 방송을 많이 했잖아요. 방송은요, 녹화하다가 어떤 때 잘못하면 엔지 하고 다시 <laughs> 녹화도 하고요. 방송 나간 거 그 다음에 살짝 수정해서 재방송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죠? 네. 녹음해 놓은 것도 기분 나쁘면 편집해서 잘 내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은요, 한 번 딱 가는 재방송이 없는 드라마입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에게 정말 멋지게 아주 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제가 꼭 말씀드립니다. 젊은 시절에는 아예 나이 먹는 게 올 것 같지 않더라고요. 근데 저도 벌써 <laughs> 오십 세 중후반 넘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즐겁습니다. 왜? 이 나이가 됐는데 만약에 제가 사회에서 좋은 위치에 와 있지 않고 성공하지 못했다면 아마 굉장히 쓸쓸할 가능성이 높죠. 그런데 늘 하늘에 감사하는 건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습니다. 늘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하는 말이 있죠. 백 퍼센트 맞습니다. 반드시 그 사람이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걸 보고 있으면 주변에서 그 사람을 직간접적으로 쳐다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아무도 안 본다고요? 하나님이 보시든 마음속에 있는 부처님이 여러분을 쳐다보고 계실걸요? 여러분의 잘못도 게으름도 딱 아는 사람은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나 하늘입니다. 맞죠? 네, 우리 스스로는요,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후회 없는 인생을 살도록 합시다. 제가 학교 다닐 때 제일 존경하면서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데 책으로만 만나서 저한테 영향을 주셨던 두 철학자가 계셨습니다. 한국에. 뭐 유명한 소펜하우어니 뭐 이런 분들 가까이 가고 싶지 않고요. 안병욱 교수님하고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 김영석 교수란 두 분이 계셨습니다. 참 글 잘 쓰시고 강연을 직접 가서 들은 적은 없지만 라디오 방송 이런 거 그 당시에 티비는 별로 없었을 테니까 가슴에 젊은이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그때 이 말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젊은이들이여, 여러분들의 시절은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하루하루를 정말 멋지게 살도록 하십시오. 저희가 인생이 재방송이 있고 다시 한번 뛸 수 있는 거라면 까짓 놈 방탕하고 시간 낭비했던 거 후회되시면 다시 테이프 원위치 시켜서 다시 녹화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딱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인생에 지금 상당히 빠른 시간으로 세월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이런 얘기랑 곁들이느냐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현재 모습은 지금까지 살아온 여러분들의 행동과 습관과 그리고 했던 모든 것들의 결과물입니다. 인정합시다. 그래야 앞으로 새로운 미래 오 년, 십 년 후에 변화된 새로운 자기의 탄생을 지금부터 씨앗으로 뿌리셔야 됩니다. 그 작업을 꼭 하십사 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내일이면 좀 나아지겠지. 내일이면 좀 나아지지 않겠나? 세상 확 뒤집어져서 그냥 내일이면 그냥 벼락 한 이런 생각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뿌린 대로 거두리라. 지금부터 씨를 뿌리신 대로 여러분들 미래는 여러분 앞에 다가오는 것입니다. 아무도 대신해서 살아줄 사람 없습니다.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시는지, 여러분들 게으른 마음이 늘 일어나는 것은 없는지 하는 것들을 매일매일 반성하고 아침 시간에 그걸 또다시 재촉하면서 인생을 멋있게 사시고 오래 멋지게 행복하게 인생을 꾸려나가시는 그런 순간이 오늘 바로 마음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된다 하는 생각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